예, 열 시 오십 분. 여기서 지금 표지판이 명확하지 않아가지고 좀 애매한데요. 화명동 여기가 삼 킬로미터, 금성동 주민센터가 이 킬로미터. 그럼 서문으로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아, 나 참. 아이씨, 이거 뭐, 이거 잘못하면 여기서 길이 많이 얽히게 되는데. 예, 선택을 해야 되는데. 예, 일단 이쪽으로 믿고 가는 수밖에 없네요. 여기서부터는 선택입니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제 지금 뭐 사람이라도 많이 지나가면 지나가는 사람한테 물어볼 텐데 지금 뭐 어쩔 수가 없네요. 성벽을 따라가는 것이 맞는데 지도상으로는 굉장히 계속 성벽을 따라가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게 성벽이 어딘지가 분간이 안 되거든요. 지도상으로는 계속 성벽을 따라가라고 돼 있어서 이쪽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<laughs> 나 미치겠네. 화명동이나 저쪽은 이제 바깥으로 나가버리는 것 같아서 지금 이쪽을 약간 타려고 했는데 방향이 영 아닌 것 같고요. 도대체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잘못하면 안 되는데. 여기는 더, 더 바깥으로 빠지는 것 같은데요, 느낌상으로. 그러면 할 수 없다. 저쪽으로 가야지. 아니, 서문 가는 방향이 어딘지를 정확하게 해줘야지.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면 어떡하지? 참나. 할 수 없다, 이제. 다소 그 잘못된 길이라 하더라도 이제는 가서 수정하는 한이 있어도 그냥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이제 딱 결정했으니까 가야죠. 산세 보고 지금 이쪽으로 베팅을 한 건데 과연 제대로 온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예, 근데 어쨌든 안쪽 방향이니까 가령 이게 잘못 갔다 하더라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, 회복을 할 수 있는 그 편의성을 고려하면 이쪽이 낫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이제 과감하게 그냥 이쪽 선택을 했는데요. 예, 좀 유감이다. 예, 제대로 좀 <clears throat> 표지판을 했으면 좋았을 것을. 예.
지금 이제 시간은 벌써 열한 시를 치닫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삼십오 도, 삼십이 도. 이렇게 급진직후로 내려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와서는 돌이킬 수가 없네요. 그냥 갑시다. 일단 뭐 길이 좋아서 가고는 있는데요. 예. 아이고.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간에 요 능선을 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저쪽 길을 안 가고 지금 이쪽 길로 온 거거든요. 네, 일단 아무래나 길을 잘못 들었다 손치더라도 일단 서문까지만 가면 되는 것인데, 이제 저 어디까지 가야 서문이 되는 것인지. 아휴, 지금 내려가니까 이 망, 망정이지 이거. 이런 길 올라가려면 정말 죽음이네, 죽음.
그냥 밑에서 지열이 그냥 확 올라옵니다. 이제 많이 내려왔는데 차차차 길이 좋긴 합니다만 이 길 좋아할 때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경사가 상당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도 올 정도, 예, 그런 정도로 길이 좋아서, 예, 아, 이거 산성이다 이거. 예, 산성이다 산성. 예, 산성 반갑습니다. 예, 제대로 왔다고 일단 믿어보겠습니다. 이거 산성이지 않습니까? 예, 예, 산성 타고 잘 왔다. 판단이 옳았다. 예. 예, 일단 이제 더 가서 일단 산성까지는 온 것 같으니까요. 예, 기쁜 마음으로 일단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죠.